쪽에서 인기척이 느껴진다. 나 말고 누군가가 있는 걸까? 못 가게 하네요? 못 가게 합니다. 이 방으로 먼저 들어가야만 하나 봐요. 그래요. 무서운데? 인기척이 들린다. 점점점. 열쇠 구멍 틈 사이로 안을 살펴보았지만 그것은 사람 눈이겠지. 어두워. 무언가 움직이는 소리가 난다. 저 밖에 누가 계신가요? 저 대답 좀 해주세요. 대답을 한다? 잠시 뜸을 들인다. 어느 걸로 할까요? 뜸을 들이고 싶어. 나는 별로 대답해주고 싶지가 않아. 어? 암, 아무도, 아무도 없어요? 저 대답 좀 해주세요. 대답한 순간 죽일 거잖아. 점점점. 저 분명히 발소리 들었거든요? 모른 척하지 말아주실래요? 딱히 위협적으로 느껴지지는 않는다. <clears throat> 저 괜찮으시죠? 일단, 일단 목소리는 여리게 들리지만 혹시 어른일지도 모르니 전대를 했다. 안쪽에 새된 목소리가 잦아들었다. 새된 목소리가 잦아드는 건 어떤 목소리야? 남자였어요? 점점점. 그러고도 위험에 빠진 여인을 그냥 두고 가? 네? 두고 가다니요. 그냥 저는 신중히... 겁쟁이. 거, 겁쟁이라니! 보통의 사람이라면 다 저처럼 행동했을 겁니다. 게다가 위험에 처했는지 어땠는지 밖에 있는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어쨌든 문을 열어주시면 도와드리죠. 잘 안 되는데 발이 안 움직여져요. 발이 없거든요. 하... 다치신 건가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다니. 자기 발이 아픈지 안 아픈지도 모릅니까? 점점점. 어쨌든 그러면 부수고 들어가겠습니다. 아, 안 돼요. 위험하단 말이에요, 부수는 거. 바닥이 무너지기라도 하면 건물이 오래돼서 약하니까. 아, 귀신잼. 귀신인 것 같아요, 뻔히, 그죠? 문틈새를 벌릴 수는 없나요? 노력해보겠습니다만 시간이 좀 걸릴지도 몰라요. 저 무서우시다면 크게 노래를 불러드린다든지 기도문을 외워드린다든지 제가 멀리 있어도 안심될 수 있게. 괜찮아요. 빨리 문이나 열어주세요. 닥치고 문이나 열어.
빨리 좀 부탁드려요. 아, 진짜 부탁하면서, <laughs> 부탁하면서 겁나 위협적이야. 자, 이 문을 열면, 어, 대망의, 어, 왠지 그 아까 밑에서 아래층에서 봤던 그 그림 속에 흰, 흰 머리 한 애가 아까 이, 이 마을의 프레, 프레린인가 프렐린인가 하는 그 여자애고 좌우에 언니, 언니들을 죽인 것 같아요. 그 여, 이 여자애가. 그래가지고 그 언니들이, 어, 원혼이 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귀신이 두 마리쯤 있을 것 같죠? 자, 이쪽 방에 들어왔습니다. 뭔가가 있다고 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나 자꾸 A를 눌러. 색깔 암호가 쓰여져 있다. 단단히 잠겨져 있다. 지금은 열 수 없는 것 같다. 색깔 암호가 쓰여져 있다? 색깔 암호라. 자, 등. 키 높은 램프이다. 뭔가 물음표가 떴었는데? 어. 옷장의 문 부분이 나무 판자로 고정되어 있다. 옷장문의 갈라진 틈새 사이로 쇠 표면 같은 반사광이 살짝 비친다. 부수지 않는 이상 열리지 않을 것처럼 보인다. 음, 어, 어, 같은 말. 부술 수 있어야 된다. 먼지가 가득 쌓여있다. 분명히 책장이니까 또 왠지 동화책이 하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요. 왜 없겠니? 헨젤과 그레텔. 동화책 헨젤과 그레텔이 있다. 읽어야겠죠? 읽고 난 뒤에 책갈피를, 책을 우리가 몇 개 발견했는데 책갈피를 아무데도 아직 안 꼽았어요. 돌아갈 수 있을 책갈피를 꽂을 텐데 걱정이다. 헨젤과 그레텔? 헨젤과 그레텔은 서로 사랑하는 사이좋은 오누이. 하지만 둘은 서로를 사랑하며 사랑하지 않았다. 아, 불쌍한 헨젤. 불쌍한 헨젤. 불쌍한 헨젤. 그들은 서로를 사랑하며 사랑하지 않았다. 아, 알았다. 음... 그래요? 그러니까 헨젤과 그레텔이니까 그레텔이 여자죠? 그러니까 남자애가 음, 여동생을 좋아했었나봐요. 음, 이런 내용 되게 싫어. 유서! 어, 이런 내용. 예, 근데 쯔꾸르 게임이 거의 항상 등장하는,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소재라, 어, 그냥 그렇네요. 그냥 그렇네요. 그래요. 유서. 오늘로서 권총으로 생을 마감할 것이다. 이런 곳에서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아. 그녀에게 받은 나무 블록들은 색깔 암호를 걸어놓은 채로 공구함 안에 넣어두었다. 하지만 이제 이런 유치한 블록 같은 건 신경 쓰지도 않겠지. 나한테 소중한, 나한테만 소중한 기억일 뿐이야. 아, 불쌍한 남자야. 구 년 전 내전으로 그녀는 죽었지만 아직도 나를 괴롭게 한다. 증오해. 아름다운 얼굴과 태도로 날 능욕했어. 어, 능욕잼. 그녀의 모든 것이 내가 그녀를 사랑한다는 사실을 증오하게 만들 잘렸어. 만들어 어 정도겠죠? 혹시 헨젤도 죽였나? 그레텔이 마녀를 죽였잖아요. 혹시 헨젤도 죽였나? 그런가? 나, 나, 그래, 헨젤과 그레텔 내용은 잘 몰라. 자, 아직 얻은 아이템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 그래요? 어, 아, 이 힌트에서 색깔 암호를 걸어놨다는 거랑, 어, 구 년 전 내전으로 그녀는 죽었다. 어. 음, 그녀가 왠지 내 생각에는 지주인 것 같습니다. 죽어, 죽었는데 살아 돌아왔거나, 사람이 아니고 원령인데 워낙에 강한 원령이라서 뭐 모든 사람에게 보인다거나 뭐 그런 게 아닐까? 어, 이 문이 열립니다. 다짜고짜? 어, 화원인가봐요, 여기가? 그러니까 지도가 좀 이상해. 여기가 삼 층이래. 여기 지금 가운데 화원 보이시죠? 이거? 여기 화원인데 여기가 삼 층이래. 아, 알았다. 우리가 아까 들어온 데가 지하, 이게 중앙홀이었구나. 그러니까 반지하였던 건가 봐요? 아, 그렇구나. 이해했다. 그래요? 카작하고 빨간 애 사이, 사이의 얘긴가? 어? 뭔 소리야? 명 아님? 자, 여기가 이제 화원인 것 같습니다. 어? 어, 배고파? 나 오늘 밥을 못 먹었더니 배 겁나 배고프네? 풀들이 무성히 자라있다. 풀들이 무성히 자라있다. 알았어? 화려한 석재 십자가이다. 분수대의 온 부분에 비해 상당히 호화롭다. 음흠. 그래, 한때 여기가, 어, 수도원이었다는 사실을 증명시켜주네요. 물이 들어있는 통이다. 상당히 오래된 듯하지만 뚜껑이 덮여있어 마르지 않은 듯하다. 지금으로서는 딱히 필요치 않아 보인다. 어, 나중에 쓸 일이 있다는 얘긴가봐요. 오래된 관리를, 오랫동안 관리를 안 한 듯하다. 아, 지금 얻을 수 있는 게 없네. 여기 순서가 여기 지금 올 때가 아닌가봐요. 어, 그래요. 다시 나왔습니다. 화원에서 나오고. 우리 첫 번째 방, 이 방 다음에 이 첫 번째 방 들어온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방. 안쪽으로부터 잠긴 문이다. 다른 길을 찾아봐야 할 듯하다. 나와 나와. 아, 여긴 열립니다. 그래, 그림이 순서대로 다섯 개나 있는데 왠지 저 가운데 깨진 저걸 보면 또 뭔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죠? 어, 사막 같아요. 사막? 음, 이건 뭐지? 음. 어, 추상화 같아요. 자세히 보니 틈새가 약간 벌어져 있어.
뭐지 이게? 아니 이게 뭡니까? 환각 증세가 있나봐 얘. 사람 손이 있잖아. 아, 세이브 한번 할까요? 음. 나갈 수도 없고 이미 들어와서 나갈 수도 없고. 세이브 한번 합시다. 파일 사에다가. 허. 아무 반응이 없네요. 나는 점점 사라집니다. 어, 물 위로 올라오는, 올라오고 있네요, 내가. 어, 스케이트 날이 있고. 어, 스케이트 날이 또 있고. 아, 스케이트 타다가 빠져 죽었나봐, 카작이. 빠져 죽을 뻔했는데 구해냈나봐. 어. 첨벙. 뭔가 이렇게, 뭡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느립니까? 어떻게 된 건가요? 주머니 안에 무언가가 들어있다. 대박이 뭐야 이게. 카드를 얻었다. 어, 카드를 얻었대요? 잠깐만. 카드는 D로 볼 수 있었죠? 카드를 하나 얻었지만 당장 볼 수는 없습니다. 소량이지만 피가 묻어있어. 주변에서 한기가 느껴진다. 주변에서 령이 있는 것 같지만 모습을 감추고 있다. 성불을 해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지? 어떡하게 바로 그 방에 있는 개인데. 자, 성불을 해주고 싶으면 요 S 요걸로 찾을 수 있었죠? 아니야. 못 찾아내. 이 그림도 볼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머나, 사람 얼굴입니다. 바뀌지 않네요. 음. 전쟁이 끝난 후 상당수의 마을 사람들이 죽고 마을은 황폐해져만 갔다. 그때부터였던가 마을에 괴현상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은 우리 중에 여자가 어떠한 영적 힘을 가진 귀신이 있다고 말했지만 난 그녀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믿었다. 이런 곳에 사는 것은 괴롭다. 신경이 예민해져 가고 있어. 운 좋게 권총을 구할 수 있었다. 죄다 이 마을에 이 여기 산 사람들은 한 번씩 유서를 썼네요. <laughs> 그래요. 구 년 전 내전의 요충지였다. 이수원 역시 무기가 많이 쌓여 이 권총을 어떻게 그래요. 자살하고 썼나봐요. 아, 이 방에서 얻을 수 있는 거가 뭐가 얻었다고 했는데 카드만 얻은 거네. 카드만 얻고 아무것도 못 얻으면 안 돼. 무섭지만 이 아이의 사진 한 번 더 봅시다. 안 되네. 아무것도 안 일어나. <laughs> 어떡하지? 얻은 게 없어. 그림이 안 바뀌어. 뭐 그림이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저 방에서 아무것도 못 얻으면 안 되는데 또 아무것도 못 얻었어.
<laughs> 뭔가, 뭔가 계속 못 얻고 있어. 분명히, 아, 카드만 얻었죠? 아직도 못 열고 있고. 아, 알았다. 이제 방마다 그걸로 봐야 될 것 같아. 그, 이걸 봐야 되는 것 같아. 이 그림을 보면서 그걸 또 해야 되나? 안 되는데? 안 돼요. 안 되네요. 어. 음. 나가봅시다. 여기서도 아무 반응이 없다고. 난 어떻게 해야 되냐고. 아무것도 지금 열지를 못하고 있다고. 정원? 음, 정원 한번 가볼까요? 어, 도끼나 뭐나 이런 거 얻어야 될 것 같은데. 음, 음. 빨리 좀 부탁드려요. 안다고. 단단히 막혔다. 알았다고. 정원을 또 가야 되나? 정원 또 가봅시다. 정원밖에 답이 없어. 아니야, 아니야. 나오지 말고. 들어갈 거라고. 아, 정원에서 이걸로 안 봤지? 아무 일이 없어. <laughs> 어떡하지? 어? 분명히 느낌표가 떴어. 손도끼가 있다! 야, 여기 손도끼가 있었네. 아, 진짜 아이템이 너무 숨어 있어서 잘 챙기지를 못하겠어. 그래요. 손도끼만 있어. 손도끼로 유리창을 깼다? 이제는 방으로 들어갈 수 있을 듯하다. 아, 여기 막혔던 방을 유리창을 깨서 들어갔군요. 우와, 이런 소리가 들립니다. 어, 이렇게 어, 방 이동하는데 이펙트 사운드. 이제 한 개! 이제 한 개 얻었죠? 화려한 커튼이다. 화려한 커튼인데, 어, 피가, 피범벅인 것 같죠? 아, 이거 무슨 또 비밀번호구나. 얘가, 얘가 비밀번호군요. 블록을 맞출 수 있는 목각 퍼즐이다 라고만 하고 맞추란 얘기를 안 합니다. 야. 오른손에는 칼이 쥐어지고 어지러운 눈은 가리워졌는데 왜 너희의 마음은 평정치 못하느냐? 오른손이 뭐야? 오른손 아니야? 음... 다시 한번. 손, 칼, 눈 가리고 마음은 평정. 손에는 칼, 눈에는 안대, 마음은 평정을 얻어야 된다. 음, 아직도 이거 보니까 여기 눈이고 손이고 그런데 이거 맞추는 건데 아직 발동을 안 하네요. 자, 작은 프레스가 있다. 너무 두껍지 않은 세공이나 공구들을 변형할 수 있을 듯 싶다. 아, 이걸로 열쇠를 만드나 봅니다. 손, 칼, 눈 가려, 마음 평정. 그죠? 문의 잠금을 풀었다. 이제 방을 통해서 직접 들어올 수 있다. 오케이. 문을 열었습니다. 이제 이쪽 문이 열렸어요. 중요한 거는 이쪽 방에서 그것도 한번 봅시다.
음, 이, 이거 아무 상황이, 상관이 없네요. 아, 어, 뭐 이렇게. 자, 도끼를 얻었으니까 빨리 다른 방부터 좀 부셔봅시다. 보니까 여기 다른 방을 해결해야지 여기를 할 수 있고 뭐 그 그딴 식인 것 같죠? 여기서도 도끼 쓸 일이 있었나요? 여기는 없었던 것 같고 이 방이었던 것 같아요. 도끼 쓸 일. 여기 도끼 쓸 일이 되게 많았었죠? 우선 이것부터 깨부셔야겠죠. 나무 판자를 부순다, 부수지 않는다. 뭘 물어봐. 부숴봐야지, 부숴야지. 도끼로 나무 판자를 내리찍었다. 옷장의 문이 열렸다. 쇠파이프를 얻었다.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다. 어, 어, 이제는 아무것도 없다. 그래요. 쇠파이프? 아, 지금 아직도 나는 이 비밀번호를 몰라. 쇠파이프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야? 겁나, 겁나 일진 같아. 무서워. <laughs> 도끼 또 쓸 일이 또... 아, 여기서 쓸 일이 있어서 도끼를. 단단히 막혀있다. 부수고 들어가야 어, 쇠파이프나 도끼 같은 거 더 강력해야 된다. 아, 이걸로 되는 게 아니었구나. 미안해. 어. 겁나 내가 이래서 쯔꾸르 게임 안 하는 거야. 이런 거 되게 약하거든. 자, 이게 왠지 이건 왜 아무 반응이 없지, 저 그림? 어. 어. 그림들이 아이템을 얻은 김에 그림 때문에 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돼. 아, 쇠파이프 가지고 열쇠를 만드나 보다. 녹여가지고 쇠파이프. 어, 이해했어. 쇠파이프를 고정시켰다. 내 그럴 줄 알았어. 끝을 살짝 눌려줬다. 끝이 눌려진 쇠파이프를 사용하면 작은 틈 사이를 벌릴 수 있을 것 같다. 오케이. 아, 이걸로 이제 아까 그 귀신이 있는 방 열어주면 되나 봅니다. 아직도 이 퍼즐은 맞추란 소리가 없고, 아까 뭔가 얇은 걸로 문을 열어줘요 라고 말하던 그 여자애한테 가면 되는 것 같아요. 자, 또 심호흡 한번 합-, 합시다. 그래요, 여러분. 실눈 뜨세요, 실눈. <laughs> 자, 저 쇠파이프를 그러시겠습니다만 어떻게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무섭게 하려고 일부러 이런 목소리를 내고 있죠? 음.